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생긴 잉고르를 한번 접어볼 거예요. 잉고르는 색종이가 3장이 필요하고요. 먼저 프레임부터 접어볼 건데, 먼저 프레임은 네모 아저씨나 다른 영상을 통해서 프레임 전개형을 접어주세요. 이 원하는 색상이 위로 가게 놔야 돼요. 이렇게 프레임을 이렇게 접으시면은 이제 코어를 접어보겠습니다. 코어 역시 원하는 색깔이 뒤로 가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. 자, 그리고 가운데에 맞춰서 접어주세요. 이 부분을 네 군데 다 가운데에 맞춰서 접어야 돼요. 꼼꼼히 접을수록 더 멋있고 잘 도는 팽이가 돼요. 그리고 뒤집어서 한 번 더 이 과정을 반복해주세요. 그리고 뒤집어서 한 번 더 가운데에 맞춰서 접어주세요. 그리고 뒤집어주면 코어가 완성됩니다. 이 코어를 여기에 끼워 넣어주세요. 그리고 다 덮어주세요. 그리고 이 부분을 한쪽으로 이렇게 넘겨주시고, 이 부분을 여기 이 선이 여기에 만나도록 선대로 따라서 접어주세요. 그리고 위로 올려서 안쪽으로 이 부분을 넣어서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비스듬히 이렇게 접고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 부분도 올려주세요. 그리고 이 부분을 여기 안쪽으로 넣어주시고 이 부분을 덮어주세요. 여기까지 하고 2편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.